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나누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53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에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을 성령으로 잉태하게 됨을 듣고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예수님 탄생에는 마리아의 순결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의 남편 요셉도 천사가 알려준 얘기를 듣고 순종하여 정혼하기 전 임신한 여인을 아내로 받아들였습니다. 기독교 역사가 살아있는 서구인들은 평소에는 교회를 잘 안 가지만 그래도 1년에 두 번 정도는 교회에 간다고 합니다. 성탄절과 부활절이 그 날입니다. 성탄절을 맞으며 성탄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첫째, 예수님의 탄생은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은 최대의 사건입니다. 예수님 탄생은 인류의 역사를 AD와 BC, 기원 전과 기원 후로 구분하게 한 사건입니다. 2000년 전 유대 땅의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분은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듯이 다시 오실 분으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분입니다. 예수님은 빌립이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자 나를 보는데 왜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고귀하신 하나님이 성육신 하셔서 왕궁이나 성전 같은 영광의 자리가 아닌 비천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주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불리웠지만 자신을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심판하시는 분이 지극한 겸손으로 옷을 입으셨던 겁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단 말입니까? 이것이 복음의 신비입니다. 남녀의 결합을 통해 이루어지는 인간의 탄생에는 죄가 함께 유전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마리아와 요셉이라는 육신의 부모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목수의 아들로서 태어났고 성장하셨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결혼할 약혼자에게 이미 아이가 생겼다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였어야 할까요? 그런 그에게 주의 천사가 나타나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하시고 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천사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한 요셉의 마음이 믿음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에게는 성령님께서 내면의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요셉과 같이 이를 듣고 순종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아직도 동정녀 탄생을 못 믿겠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의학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동정녀 탄생이 가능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이성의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죽음과 인생의 무의미, 죄에 매인 삶에서 풀어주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이 아니면 욕심과 욕망, 이기심과 죄적인 본능으로 말미암아 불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구약의 율법에 따라 당연히 진노의 대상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달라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당하신 단 한 번의 영원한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을 심판을 대신하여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유대인에게만 머물렀던 하나님의 말씀이 전 인류에게 미쳐졌고 구약의 율법은 신약에서는 은혜와 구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은 더 이상 동물의 희생제사를 위해 성전으로 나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으로 돌로 만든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돌, 산돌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성전이 되셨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 안에 있는 우리 모두도 산돌이 되어 그분 안에서 하나님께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은 권세자들을 낮추시고 비천한 자들을 높이십니다. 공산주의자들은 기독교인들이 허구의식에 세뇌되었다고 말합니다. 니체는 신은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칼 마르크스는 신은 인간의 정신이 만든 허구일 뿐이라고 합니다. 나아가 레닌과 모택동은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규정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한 그 사람들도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살아있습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서 통치할 것 같았던 김일성, 김정일도 결국은 죽음 앞에서는 흘러가는 물입니다. 40년 역사에 불과한 주체 사상도 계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는 역사책에 그런 사상이 있었다고 기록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라고 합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인간이 만든 사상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로마의 절대 황제 밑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자의 밥으로 순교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살아남아 2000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국가의 정권이 무너뜨릴 수 있는 성격이 아닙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권력도 변합니다. 언젠가는 부귀영화도 절대 왕조도 끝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 25절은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라고 합니다. 3000년 넘게 우리에게 이어져 오는 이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리란 무엇입니까? 사람과 시대에 따라 변하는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일시적으로 한 시대를 지배하는 이념이라면 거기에 쇠뇌될 수 있습니다. 칼 마르크스의 유물론이 그랬고 레닌과 모택동 사상이 그랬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사상도 그럴 것입니다. 한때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만을 흔들었던 한때의 사상일 뿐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시대와 민족, 왕조와 국가, 언어와 문화를 넘어서 오늘의 우리에게까지 전해지는 것입니다. 고대와 중세, 근대와 현대, 유럽과 아시아와 중국인, 한국인, 미국인, 러시아인, 일본인을 불구하고 다 전해졌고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렇게 시공을 뛰어넘어 온 인류에게 말씀이 전해지는 것이 어찌 인간의 능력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 이것이 바로 진리이며 은혜이고 감격인 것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를 세상의 풍조와 사상으로부터 자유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성탄절 이브에는 교회 학교의 아이들이 성탄 이야기를 가지고 연극을 하기도 합니다. 이때 자신이 누구의 역할을 맡을지를 가지고 논란을 벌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은 마리아나 요셉 같은 주연 역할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 외에도 동방박사, 목사, 목자, 천사 등의 역할이 나옵니다. 그러나 성탄 이야기의 주연과 조연은 없습니다. 출연자 모두가 주연입니다. 각자의 고유한 역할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에는 5명의 여인의 이름이 나옵니다. 누가 누구를 낳았다라고 이어지다가 중간에 여인 누구에게서 누구를 낳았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 여인 5명이 다말과 라합, 룻, 밧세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를 제외한 4명의 여인은 구약에 나오는 인물들입니다. 다말은 야곱의 며느리로서 시아버지인 야곱과 통간하여 베레스와 세라를 낳은 사람입니다. 라합은 이방 여인으로서 기생의 신분을 가졌었고 룻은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밧세바는 우리아의 아내였다가 다윗으로 말미암아 죄를 지었던 여인이었습니다. 이들 4명의 여인 모두는 유대인이 보기에 부끄러운 전력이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가 예수님의 조상으로서 족보에 그 이름이 오릅니다. 이런 점에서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의 기준은 인간이 생각하는 기준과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8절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가 자신을 비천한 여종이라고 표현했던 것 같이 하나님은 세상에서 비천한 자를 돌아보십니다. 인간으로서는 비천한 삶을 살았어도 예수님 안에서 신분이 바뀌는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모든 사람에게 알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사람들에게 제일 먼저 알린 사람이 누구입니까? 마태복음에는 동방박사들로 나옵니다. 동방박사는 어디서 온 사람들입니까? 중동이나 인도, 중국 등지에서 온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들은 인류의 미래의 역사를 별을 보고 아는 사람들로서 점성학의 고수들입니다. 이처럼 당시에 가장 지혜 있고 현명하다는 최고 지식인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들이 예수의 탄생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였습니다. 반면에 누가복음에서 예수의 탄생을 제일 먼저 전한 사람들은 목자였습니다. 이들은 그 시대의 평범한 보통 사람들이었습니다. 들에서 일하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구세주의 탄생을 알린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최고 지성인인 박사들에게도 평범한 사람인 목자들에게도 구세주로서 처음 알려지셨습니다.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 앞에 경배하고 예물로 드린 황금과 유향, 몰약은 당시 최고의 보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보물을 받으실 만한 분입니다. 예수님은 재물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고도 하시지만 한 여인의 300데나리온이 넘는 향유를 발에 바르도록 허용한 분이시기도 합니다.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전한 예루살렘은 당시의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권력자가 진을 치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왜 헤롯 왕은 예수님의 탄생을 듣고 그를 죽이려 했을까요? 메시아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오면 자신에게 득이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는 로마의 앞잡이 역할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사람들 마음을 빼앗아 갈 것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헤롯 왕 당시에 유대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헤롯의 꼭두각시 역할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종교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정치 권력자인 헤롯과 동거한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권력자들은 자신의 권력 보호와 방어가 최대의 관심입니다. 그들은 현세의 권력과 명예에 심취해 다른 것을 보지도 알지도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악한 권력자들에게 심판자로 임하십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선한 일을 하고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생명의 부활자로 오시지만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엄중한 심판자로 오십니다. 우리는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 부활이야말로 아담 이래로 지속되어 온 인간 악의 문제를 푸는 완벽한 해결책임을 믿습니다. 마리아의 찬송과 같이 주님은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위에서 내리치셨습니다. 비천한 자들을 높이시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십니다. 이 역사는 오늘도 계속 이어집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 개인과 가정, 사회, 국가와 민족, 인류 모두에게 완전한 해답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을 기뻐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인류가 겪고 있는 모든 문제들에 대한 완벽한 해결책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반도를 둘러싼 분단과 대결의 문제도 예수님 안에서 풀어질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권세 있는 자들을 내리치시고 비천한 자들을 높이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북한에 있는 우리 비천한 동포들에게도 이 말씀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생명과 부활이 있고 영생과 천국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강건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